자, 오늘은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다. Let's go! 자, 저번에는 우리는 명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웠어. 명사가 뭐였니? 주어, 목적어, 보어, 또 목적 보어. 근데 오늘은 형용사적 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거야. 이제 형용사라고 하는 녀석은 어떤 기능을 하냐면 첫 번째, 첫 번째 명사를 명사를 수식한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보어가, 보어가 돼가지고 이제 서술적 용법으로 해서 be to 용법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다루지 않도록 할 거야. 오늘은 명사 수식하는 것만 다룰 거야. 뭐 간단하게 예문을 하나 써볼게. 예문. 나는 I 가지고 있다. 그러면 have, I have. 나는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나는 주어고 have는 가지고 있다라는 동사야. 그러면 I have 다음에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게. I have something을 쓰면 돼. I have something. 나는 가지고 있다. something. 어떤 것. 을 이랬지. 을. 그러면 뭐야? 을을에게는 그렇지. 목적어가 되겠지. 목적어가. 그래서 I have something. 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러니까 삼형식으로 된 문장인데 이 어떤 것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싶어. 이 명사 something이라고 하는 이 명사에 대해서 좀 더 보충 설명을 하고 싶을 때 우리는 무엇을 쓸 수 있냐면 형용사를 쓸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I have something. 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어떤 걸 가지고 있다. 해야 할 어떤 것. 이렇지. 형용사적 용법은 뭐, 뭐 형용사는 뭐 뭐 할 또는 뭐 뭐 하는 이렇게 해석을 해주면 돼. 해석은 그래서 to do라는 to 부정사를 썼지. to 플러스 동사 원형. 그래서 I have something. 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To do. 뭐 해야 할 어떤 것. 여기까지 정리돼? 그래서 I have something to do. 자, 이번에는 이번에는 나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는데 읽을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고 보자. 요거는 이제 뭐 뭐 할, 뭐 뭐 할 어떤 것 이렇게 표현하고 뭐 뭐 할. 두 번째는 구매할, 살 이러자. 그러면 to buy.
Buy.
그렇지. to buy. 그러면 요거는 구매할, 구매할 어떤 것 이래도 되고 또는 사야 할 어떤 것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지? So I have something to buy. 나는 사야 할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거야. 됐니? 그 다음에 나는 읽어야 할 어떤 걸 가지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I have something 읽을 뭐 읽다니까 to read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럼 요거는 읽 먹을 어떤 것. 그럼 이번에는 마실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하면 어떻게 할까?
To drink.
그렇지. To drink가 되겠지. I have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러면 마실, 마실 어떤 것. 그래서 to drink. I have something to drink. 자, 한번 정리해 볼게. I have something to do. 나는 해야 할 무언가를 가지고 있다. I have something to buy. 구매할, 사야 할 어떤 걸 갖고 있다. I have something to read. 나는 읽어야 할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I have something to drink. 나는 마셔야 할, 마실 어떤 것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여기까지 이해되니? 돼, 안 돼? 돼?
돼요.
그런데 이제 너네들은 너무 잘하니까 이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이 to부정사 앞에 또 형용사를 쓸 수 있다. Something 뒤에 형용사를 또 쓸 수 있다고. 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쓸 수 있어. Would you give me, would you give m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좀 주실래요? Get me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일단은 give me 주세요. Give me 주세요. Give me 주세요. Something, something 무언가를 이렇게. 또는 요거 대신에 이제 대명사를 쓰자. 이제 이렇게 give me 주세요. 또는 얘 대신에 get, get me 주세요. 이게 동사니까 주세요. Me 나에게 I something 어떤 것을 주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러면 뜨거운 어떤 걸 주세요. 이러면 여기에다가 hot을 쓸 수 있어. hot, hot. 뜨거운 어떤 것. 그래서 hot. 그래서 something, anything, nothing, everything은 자, 이건 다른 파트지만 some 아무것도 없는 거는 no, 약간 있는 거 some, 또 약간 있는 거 any, 그 다음에 다 있는 거 every. 그래서 nothing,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하면 아무것도 없을 때는 nothing, 약간 있는, 조금 있는 이럴 때 약간 있는 이럴 때는 something, anything, 그 다음 everything 하면 모든 것 이런 뜻이지. Thing 대신에 one을 써도 돼. one 또는 body를 써도 돼. 그래서 no one, someone, anyone, everyone, nobody, somebody, anybody, everybody 이렇게 쓸 수 있어. 이런 형태를 갖는 녀석들은 뒤에서 형용사가 뒤에서 설명을 해. 그래서 특별한 어떤 것 이럴 때는 특별한 어떤 것 이럴 때는 something, something special 이렇게 한다고. special. 그래서 special이라는 이 형용사가 something이기 때문에, 아이고 미안해. something이기 때문에 이 something을 special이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뒤에서 설명을 한다는 거야. 알겠지? something special. 특별한 어떤 것 이렇게. 보통은 형용사가 명사를 앞에서 설명하거든. 보통은 kind boy 이것처럼 a kind boy처럼 형용사가 사실은 형용사가 boy라는 이 명사를 보통은 앞에서 설명을 하는데, 그래서 nothing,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nobody, no one, someone, anyone, everyone, 그 다음에 everybody, anybody, somebody, nobody 얘네들은 형용사가 뒤에서 설명한다고. 그러니까 여기도 give me something 다음에 hot이라고 하는 이 형용사가 something을 이렇게 설명을 해줘. 그래서 뜨거운 어떤 걸 주세요 이런 뜻이야. 그런데 여기에다가 좀 더 하나 더 확장을 해볼게. 마실 뜨거운 마실거리 좀 주세요 이렇게 표현할 때 여기를 뭘 쓰냐면 to drink를 쓸 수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이렇게 되면 요 녀석은 to drink는 to 부정사지? 그래? to 부정사, to 부정사인데 앞에 형용사가 있지? 근데 hot to drink를 하나의 형용사 덩어리로 봐서 주세요, give me something hot to drink 하면 뜨거운 마실거리 좀 주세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 Give me, get me some thing hot to drink. 됐니? 그러면 차가운 마실거리 좀 주세요 이럴 때는 뭐라고 할까? Give me something, 그렇지, cold to drink 이렇게 하면 되는 거야. Cold to drink 하면 차가운 마실거리 좀 주세요 하면 give me something cold to drink 이렇게 쓰면 된다는 거야. 이게 형용사적용법의 가장 기본을 이루는 구조야. 여기까지 정리돼? 어. 그러면 이제 너네들은 이제 공부를 너무 열심히 잘 했으니까 이제 이쪽으로 하나 더 넘어와. 이제 요거는 잠깐 선생님이 지울게. 싹 싹 싹 싹 싹 싹 이렇게 지우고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할 형용사적용법이 있어. 어떤 거냐면 조금 이제 주의해야 될 거. 어떤 게 나오냐면 선생님은 I have 가지고 있다 a house, 나는 가지고 있다 집을 이렇게 하면 나는 have 가지고 있다 a house 집을 이렇게 하면 그냥 돼. 근데 이 집에 대해서 보충 설명을 하고 싶을 때, 집이라고 하는 이 명사를 보충 설명하고 싶을 때 무엇을 쓸 수 있냐면 형용사를 쓸 수 있어. 그래서 살아야 할 집, 살 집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그러면 살다는 영어로 뭐야?
Live지. 그러니까 to live를 쓸 수 있어. 그런데 이 문장은 맞았을까 틀렸을까? To live가 맞았을까 틀렸을까?
틀렸어요.
틀렸어요.
왜?
틀렸어요. have가 to 붙는 게 아니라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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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야. 다시.
In.
어? 네, 어. 자, 좋아, 좋아. 여기 다 배웠어. 미리. 한 사 주 동안 배웠어. 그렇기 때문에 자, 이제 봐봐. I have a house는 틀린 게 없어. 나는 집을 가지고 있어. 됐니? 그런데 어떤 집이냐? 살 집인데 우리나라 말로는 해석하는데 어려움이 없어. 살 집. 내가 살 집이야. 그런데 집 어디에서 사니? 안에서 살지? 그래서
차 한 번만 써도 돼요?
네.
아, 친구고.
아, 무슨 일 있었니? 없었어. 자, 바로 넘어가도록 할게. 이번에는 주의해야 될 것 중에 어, 예문을 한번 봐봐. 뒤에 I have a house 다음에 to live인데 여기에서는 무엇이 틀렸냐면 in이 있어야 돼. in, in, in. 이 in이 있어야 돼. in이 없으면 틀려. 어? 그래서 나는 가지고 있다 집을 살아야 할 집을 가지고 있다인데 너무 이게 어려우면 이해하기 어려우니까 어떠냐면 너네는 집 어디에서 사니? 안에서 살지. 안. 그러니까 in을 쓴다고 보면 돼. 이번에는 나는 의자를 가지고 있다라는 예문 한번 써볼게. I have a chair. 의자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I have a chair. 근데 의자는 어때? 앉을 의자지. 그치? 앉을 의자 어때? 앉을 의자. 그러면 앉다는 영어로 뭐야? sit 이잖아.
Sit.
Sit이니까 앞에 to를 써서 to sit. 이렇게만 쓰면 틀려.
On.
그렇지. 의자 어디에 앉아? 위에 앉는다라고 인식을 하고 있어. 그래서 sit on 해서 on이 붙어야 된다는 거야. 그래서 I have a chair. 나는 의자를 가지고 있다. To sit on. 앉을 의자. 이번에는 선생님은 친구들이 엄청 많겠지. I have many friends인데 너는 어때? 친구 있어 없어? 없지?
많아요.
왕따 아니야? 어? 많아? 어, 선생님은 어렸을 때 친구가 없었어. 그래서 I have no friend. 친구가 없어. I have no friend. 나는 친구가 없어. 뭐 할 친구? 함께 놀 친구. 이럴 때 뭘 쓸 수 있냐면 놀다는 play지.
To play.
그래서 to play를 쓰는데 어떻게 혼자 놀아 같이 놀아?
같이.
같이 놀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는
With.
With.
누구누구와 함께니까 with 를 써준다라는 거야.
목적어.
그래서 얘는 I have no friend to play with 이렇게 써줄 수 있는 거야. 어, 내친 김에 하나 더 쓸게. 이번에는 펜이 없다.
I have no pen.
어, I have no pen. 쓸 펜.
No pen, 쓸 펜.
To write.
뭐야? 그렇지. To write인데 지금 선생님이 어때? 가지고 쓰지. 펜을 가지고 쓰지. 그래서 여기에 그렇지. With를 써주면 더 좋다. 그래서 to write with 이렇게 쓸 펜이 없어. 그러면 이제 마저 좀 더 예문을 더 확장해 나가자. 지금 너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예문을 더 나올 수 있는 것들을 여러 개 한번 더 적어볼게. 지금 기억이 나니까, 어?
아니요.
기억이 나니까, 어. 뭐 I have 이번에는 음 뭐라고 할까? 아, 뭐라고 할까? 뭐라고 할까? 이제 어 뭐라고 할까? 자, 종이라고 할까? 그럼 I have no pa- no paper. I have no paper. 나는 종이가 없다. 이거야. 나는 종이를 가지고 있지 않다. 뭐, 나는 가지고 있다. 종이가 없음을. 근데 무슨 종이? 쓸 종이. 이랬대. 그러면 여기에 to write인데 자, 왜 on을 써야 될까?
Write on.
종이 위에다가 쓰지.
위에다
그러니까 write on. 아, 잘했어. 그 다음에 I have no paper to write on 이러면 쓸 종이가 없다. 이번에는 이제 친구 한 명 더 나올게. 친구 한 명 또 나오자. I have 이번에는 many friends라고 하자. 나는 많은 친구들이 있다. I have many friends. 이번에는 말을 걸 친구. 자, 말을 걸다는 talk지. Talk, talk. 말하다는 talk인데 to talk만 쓰면 안 되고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어.
To
누구누구에게. 그렇지. 아주 좋아. 자, to. 누구누구에게 말을 걸 친구. 자, 이번에는 함께 말을 할 친구야. 함께 말을 할 친구. 대화를 나눌 친구 이럴 때는 to talk with를 써주면 돼. 됐니? 그 다음에 뭐뭐에 관해서 말하고 싶어. 누구누구에 대해서 말하고 싶어. 그럴 때는 그렇지.
About.
About을 쓰는 거야. 그래서 누구누구에 관하여 말할 친구가 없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알겠니? 그 다음에 이번에는 조금 어떠냐면 실제 중학교 시험에 나왔던 건데 조금 공부했던 애들이 어, 놓쳤던 예문이 하나가 있어. 이런 예문이 하나 있어. I have 어, 아, 이거자. 있다. 있다가 영어로 뭐야? There is지. There is. There is인데 강이 있다 이러면 a river 이렇게 쓸 수 있겠지. There is a river. 됐니? There is a river. 요거는 이제 유도부사라고 하고 유도부사로 우리는 수식어를 am이라고 해. 좀 발음이 이상하다. am이. <laughs> am. 그리고 is는 뭐야? 주어고 a river가 주어가 돼. 이게 이제 도치된 문장인데 이건 중요한 게 아니고 there is a river. 강이 있는데 수영할 강. 그러면 to swim인데 여기까지만 쓰면 틀려.
수영, 수영은 어디에서 해? 강
안 돼.
이 안에.
안에서 하잖아. 그래서 to swim in 이렇게 써주는 거야. 그래서 수영할 강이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된다. 알겠지? 그런데 이제 너네가 이제 요거를 이제 이해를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왜 선생님 여기에는요 전치사가 없고 왜 여기에는 전치사가 있는 겁니까? 이렇게 궁금한 친구들이 있을 수 있지. 그 차이점이 뭐냐면 이 동사는 타동사야. 타동사. 타동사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뒤에 목적어가 나오는 동사야. 근데 요거는 to live에서 이 live나 sit이나 play나 write 이런 동사들은 자동사라고 해. 자동사. 자동사. 그러면 다시 이제 요거는 이해해도 되고 못해도 돼. 타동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 근데 자동사라고 하는 것은 뒤에 목적어가 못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 자동사가 목적어가 나오려면 여기에 뭐가 붙어야 되냐면 전치사가 붙어야 돼. 이 자동사라는 동사 뒤에 전치사가 붙으면 우리는 전치사 뒤에 무엇이 나올 수 있냐면 전치사 플러스 명사를 구라는 말을 썼지? 전명구 의미 덩어리. 그러면 전치사 뒤에는 명사가 나오는데 그 전치사 뒤에 나오는 이 명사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목적어라고 해. 그래서 전치사 뒤에는 목적어가 나올 수가 있어. 그러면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가 나오려면 반드시 이렇게 전치사가 따라 들어와야 뒤에 목적어가 나올 수 있어. 이렇게 하면 아주 심층적으로 알고 있는 거야. 그래서 예문을 이제 이 예문을 조금 이렇게 인지만 하고 마치자. 여기에서는 음, something을 여 뒤에다 갖다 붙여봐. to do 다음에 do 다음에 이 do가 타동사인지 자동사인지를 어떻게 파악하면 되냐면 something을 여, 여기 뒤에다 갖다 붙여봐. something, something 이러면 한다. 무엇을? 어떤 것을. 목적어가 가능하지? 근데 이번에는 요 문장에서 to live 다음에 a house를 집어넣어봐. To live 다음에 a house 이러면 어때? 산다. 집을? 말이 안 돼. 그치? 그래서 여기에는 산다. 자동사로 끝났는데 목적어가 필요 없는 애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 목적어가 나오려면 여기에 전치사 in을 붙여서 전치사의 뒤에 명사 이렇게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와서 in a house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야.
어.
알겠지? 뭐 이게 너무 어렵다 이러면 아직 이해 못해도 돼. 근데 여러분이 지금 기억해야 될 건 뭐냐? 형용사적용법은 명사를 설명한다. 근데 명사를 그냥 설명해주는 동사가 있고 명사를 설- 뒤에서 설명하는 동사가 있고 뒤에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 동사가 있는데 이 뒤에 전치사를 붙여야 되는 동사만 조금 조심해서 보면 된다는 거야. 자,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